안녕하세요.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유입니다. 이번 영상도 제이십일 년의 주식 경험과 노하우로 만든 검색기에서 검색된 종목들 중 트레이딩이 가능한 자리에 와 있는 관심 종목 알려드려요. 조금이라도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올려드리니 좋게 봐주세요. 아, 그리고 바쁘시겠지만 영상 및 좋아요 버튼 있죠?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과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려요. 어, 네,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첫 번째 종목은 어, 재영 솔루텍이고요. 재영 솔루텍 같은 경우 오늘 같이 좀 어려운 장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십팔 점 칠팔 퍼센트까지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줬고요. 어, 재영 솔루텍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십이월 사일 그리고 십이월 십이일 장중에 제 파트너 모네님께서 올려드렸었던 종목이었고요. 재영 솔루텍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대북 관련돼 가지고 경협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었는데, 최근에 이제 뭐 스마트폰 그리고 액추에이터 관련된 부분이 다시 한번 로봇 관련주로 좋은 흐름을 정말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는, 예, 종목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시-, 십일월 사일 예, 천사백 원 부근에서 매수가를 드렸으니까 요 부분에서 매수가를 드렸죠. 정말 엄청난 급등을 보여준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, 강원 에너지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, 어, 장중에 드렸었던 종목이었고요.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, 어, 크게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 않아도 십이 점 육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요렇게 아홉 시 일 분경에 칠 퍼센트대 매수가를 좀 드렸었던 이차전지, 리튬 관련주, 그리고 이제 미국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자력 관련주로 다시 한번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제 강원 에너지 같은 경우는 차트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좋은 흐름 보여줬어요. 그리고 최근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없이 이십일선을 좀 이탈을 했다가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이십일선을 돌파를 좀 시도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. 아시다시피 오늘 같은 경우 우리나라 증시가 좀 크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죠. 다시 한번 윗꼬리가 좀 달리면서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지만, 어, 음봉으로 좀 마감을 해도 플러스권에서 마감을 했어요. 다시 한번 요렇게 요런 부분 이십일선 이탈 이후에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좀 옆으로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좀 슈팅이 좀 나오는 좀 패턴이 나오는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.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기 전에 아, 우리나라 증시가 오늘 좀 크게 흔들리는 좀 모습을 보여줬죠. 이렇게 좀 흔들릴 때마다 제가 좀 하셔야 되는 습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었죠. 거래량이 없으면서 좀 낙폭이 좀 과대한 종목들, 지수보다 더 많이 하락한 종목들 중에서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들을 좀 찾으시려고 하시는 노력을 하신다고 하시면 이렇게 악재장도 우리나라 증시가 다시 한번 돌아올 때 좀 더 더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을 좀 찾을 수 있는 확률을 좀 올릴 수 있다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죠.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오늘의 관심 종목 같은 경우도 어, 재료가 좀 살아있는 종목들 중에서 거래량이 없이 좀 낙폭이 좀 과대한 종목을 좀 찾아왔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보셔야 되는 부분은 이렇게 우리나라 증시가 좀 크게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오늘 크게 하락하지 않은 종목들, 이렇게 방어를 잘한 종목들은 다시 한번 우리나라 증시가 돌아올 때 다른 종목들보다 좀 더 더 잘 움직이는, 좀 더 더 급등하는 그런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그 종목이랑 낙폭이 좀 과대한 종목들, 방어를 잘한 종목으로 제가 좀 가져왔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첫 번째 종목은 케이쓰리아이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서도 피드백을 좀 드렸었죠. 요 부분에서 제가 이제 장 시작 전에 사랑 브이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 드렸었던 종목이었고요. 그리고 나서 운이 잘 따라주면서 상한가 이후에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보시는 것처럼 오늘 거래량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보시는 것처럼 십삼 퍼센트까지 좀 하락을 했다가 십일 점 칠일 퍼센트에서 좀 마감을 좀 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어제 오늘 거래량이 없으면서 좀 낙폭이 좀 과대한 모습을 보여줬어요. 다시 한번 상승하기 이전 자리까지 좀 내려온 자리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장기 이평 부근, 밀집된 장기 이평 부근에서 좀 지지를 시도한 이후에 다시 한번 전 고점 한 번 정도 좀 시도를 하러 가는 모습이 나오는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케이쓰리아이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엔비디아 옴니버스 관련돼 가지고 physical 에이아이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어요. 옴니버스, 그 엔비디아의 옴니버스 연동이 되는 자체 플랫폼, 예, 뉴로 트윈 X에서 실제 로봇을 정밀 제어하는 실증 테스트에 좀 성공을 했다는 부분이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로봇 그리고 디지털 트윈 관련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차트적으로 좀 보셔도 앞에서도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렸었지만 요 앞부분에서도 좋은 흐름 보여준 이후에 여기 앞부분에서도 좋은 흐름 보여줬었죠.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없이 흘러내리다가 최근에 그 대량 거래량이 좀 동반하면서 큰 변동성을 좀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이고, 다시 한번 요 부분들 다시 한번 이제 돌파 이후에는 지지 라인으로 변경이 되겠죠. 다시 한번 지지, 지지를 좀 해준 이후에 다시 한번 좀 기술적인 반등, 좀 슈팅이 좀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려봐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. 어, 에프에스엔이고요. 에프에스엔 같은 경우는 어제 어, 시장에서 좀 부각이 좀 됐어요. 갑자기 이제 대량 거래가 좀 터지면서 갭을 주고 음봉으로 좀 길게 밀었는데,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추가적인 좀 하락을 막으려고 하는 좀 모습을 좀 보여줬죠. 좀 차트적으로 보셔도 손익비가 좀 맞는, 예, 요런 라인들 이탈하지 않고 잘 지켜준다고 하면 다시 한번 좋은 흐름 좀 보여줄 수 있는 손익비가 좀 맞는 매매가 좀 가능한 종목으로 좀 생각이 들고, 손이, 어, 손실, 그 손절은 좀 짧게 잡으시고 다시 한번 요런 부분에서 어제 오늘 저점 부근에서 다시 한번 지지해 준다고 하면 요 앞모습처럼 이렇게 좋은 흐름도 다시 한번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설명을 드리고요. 오늘같이 좀 흔들리는 시장에서도 크게 밀리지 않았어요. 그리고 이제 그 에프에스엔 같은 경우는 어제 좀 크게 부각이 됐었던 부분은 이제 그 삼 분기, 어, 연결 그 누적 매출액 같은 경우 이천오백일억, 이천오십일억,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이백육십삼억 원을 좀 달성하면서 뭐 그 매출과 영업이익 창사 이래 최대치를 좀 달성했다는 부분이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됐었고요. 그리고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종합 디지털 그 광고 그룹이에요. 뭐 네이버, 카카오, 뭐 페이스북, 그리고 인스타그램 등 플랫폼을 활용해서 광고 매출을 좀 올리고 있는 좀 회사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전에는 이제 뭐 틱톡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고, 그리고 그 전에는 엔에프티 그리고 토큰 증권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좀 됐었어요. 토큰 증권 같은 경우 뭐 대체 불가능 토큰, 그리고 이제 토큰 증권 같은 경우 에스티오 관련주로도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뭐 블록체인, 그리고 토큰 증권, 엔에프티, 그리고 요 광고 대행 관련된 부분, 어, 굵직굵직한 이제 세계적인 그 대기업들과 좀 함께 예, 좀 이제 그 협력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, 에프에스엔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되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부분은요. 사랑 브이브이아이피 혜택이고요. 앞에서 이제 피드백을 좀 드렸었던, 어, 제형 솔루텍 같은 경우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우리나라 증시가 좀 크게 흔들리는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오늘까지 정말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, 이런 종목들을 장중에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 장 시작 전에 직장인분들에게 맞는 종목 급등 브리핑, 그리고 동영상 강의, 그리고 뭐 검색기, 에이에스 피드백까지 있는데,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드리는 부분이 이제 우리 사랑 가족분들께서 얼마만큼 시장에서 빠르게 대응하시고 적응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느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죠. 어, 이제 그 우리나라 증시가 좋을 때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하기 때문에 너가 많이 먹었냐 내가 덜 먹었냐 이 싸움이지만, 우리나라 증시가 좀 크게 흔들릴 때는 그 대응하는 방법들 같은 경우는 어, 정말 그 천차만별이지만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크게 그 다음에 그 결과가 스노우볼이 돼서 굴러오는 경우들이 많아요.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 어떻게 좀 대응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고, 예, 종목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마다 섹터마다 어떻게 좀 대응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고, 가장 이제 최선의 방법을, 가장 최선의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하시면서 힘드시거나 외로우시다고 하시면 오, 어, 오셔서 도움 받아보시는 건 어떨까 좀 생각을 하네요. 네, 그러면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지금까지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 유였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